자, 삼십구 번이요. 삼십구 번에서 배울 게 childhood 어린 어린 시절이 제공한다. 동물들에게 어떤 적응력을, 환경 변하는 환경에 적응력을 제공한다. 그러니까 어린 시절이 뭔가 적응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얘기를 다루고 싶은 글 같아요. 자, 읽어보면은 자, spending time 시간을 보내는 것. 아이들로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허락합니다. 동물들이 배우도록 허락합니다. 그들의 환경에 대해서. 첫 문장 읽었으니까 머릿속에 어린 시절이 어린 시절이 동물들한테 뭐다? 학습에 있어 중요하다고요. 그 다음 알아야 게 allow 다음에 뭐 쓴다? to부정사. 이거 너무 많이 쓰- 너무 많이 했죠. 너무 많이. 자, 어린 시절이 없으면 어린 시절이 없으면 동물들은 의존해야 됨. 더 완전히 의존해야 된다. 하드웨어에. 그리고 그러므로 덜 유연하게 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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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한다. 덜 유연하게 될지도 모른다. 혹은 돼야 한다. 아, 될 것에 틀림없다. 자, 봐봐. 동물들은 하드웨어에 의존해야 하는 게 틀림없고, 추측이에요, 그냥 추측. 해야 한다도 사실 말이 되지만, 의존해야 된다 말 되지? 근데 덜 유연해야 된다 말 돼, 안 돼? 안 되지. 그래서 우리 머스트가 뜻이 몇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잖아. 해야 한다가 있고, 뭐뭐임에 틀림없다가 있잖아. 그럼 여기서는 지금 덜 유연하게 되는 것에 틀림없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어린 시절이 있어야 뭐가 된다? 유연하, 유연하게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근데 하드웨어에 의존한다는 게 무슨
나도 잘 모르겠어요. 왜, 왜 모르냐면 뒤를 안 읽어봐서 그래요. 그러니까 영어는 연역적 논리라고 계속 얘기했기 때문에 이 하드웨어가 뭔지 뒤에서 설명을 해줄 거예요. 아, 이게 그 하드웨어였구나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고. 자, rely on은 대표적인 자동사예요. 대표적 자동사라서 뒤에 전치사를 달고 다니는 거예요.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약간 됐죠? 결국에는 이 글의 핵심어가 뭐예요? 어린 시절 중요하다잖아. 이 번 문장도 뭐 하는 거야? 어린 시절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삼 번. 자, 이동하는 새 종들 중에서, among이 뭐뭐들 중에서 이 새들은 that 어떤 새냐면 태어난, 태어난 어떻게 언제 어디로 이주할지를 알고 있으면서 알고 있으면서 태어난 새들. 약간 됐지? 새들. 여기까지 괄호 닫고 이 하이픈이 동격을 나타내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해라고 하는 거고 다시 말해 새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어떤 새들? 어떤 새들? 이주하는. 전적으로 이런 지침들을 가지고 이주하는 새들. 어떤 지침이야? 가지고 태어난 지침들을 가지고 이동하는 새들. 이 새들은 이 새들은 됐어? 가끔씩 갖는다. 매우 비효율적인 이동길을 갖게 된다. 자, 다시 한번 이해해 볼게요. 첫 문장, 두 번째 문장에서 말한 게 뭐냐면 어린 시절이 변하는 환경에 있어서 뭔가를 배우는데 가장 중요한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세 번째 문장에서 이주하는 새들 중에 있어서 이제 예를 들기 시작한 거야. 태어난 아이들, 태어난 새들, 어떤 새들이야? 언제 어떻게 어디로 이동할지를 알면서 태어나게 된 새들은 다시 말해 그냥 가지고 태어난 지침들이야. 그러니까 이런 지침들을 갖고서 알고 있는 상태로 타는 새들은 가끔씩 비효율적인 이동 길을 갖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나도 뒤를 안 읽어봐서 모르겠지만 이 문장만 읽으면서 내가 드는 생각은 뭐냐면 우리 핵심어가 뭐야 지금? 어린 시절이잖아. 어린 시절에 적응 없이 그냥 알고 태어난 새들 얘기하는 거 아니겠니? 그냥 나의 추측일 뿐이야. 읽어봐야 알아요. 알겠죠? 이 새들은 그냥 비효율적인 이동 길을 갖는다. 그러면 만약에 아무 생각 없이 읽었으면 도대체 뭔 개소리지? 이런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뒷문장 맞아 읽어볼게. 무슨 얘기를 하나? 근데 이러한 새들은 어떤 새들이야? 태어나게 된 새들. 알면서 어떻게 이주하는지를 알면서 태어나게 새들은 쉽게 적응하지 못합니다. 우리 핵심어가 뭐예요 지금? 어린 시절 중요하다잖아. 그럼 얘는 지금 어린 시절에 학습된 게 아니라 그냥 태어나는 것 자체로 알고 있는 새들은 쉽게 적응하지 못한다야. 끝까지 읽어보고 이해할게요. 그래서 어떠한 호수가 말라버릴 때, 숲이 농지가 되었을 때, 혹은 기후변화가 번, 번식지들을 더 북쪽으로 날려버렸을 때, 여기까지 그냥 하는 말이 환경이 변화했을 때지. 우리 첫 문장에서 환경에 변화하는 거 적응하는 거 얘기가 나왔으니까 환경 변화라는 단어 대신에 이 단어로 바꿔 쓴 거예요 지금. 이 새들은 어떤 새들이야? 태어난, 어떻게 이주하는지 알고 태어난 새들은 뭔다? 계속 날아간다. 오래된 규칙에 의해서, 지도에 의해서. 그럼 계속 날아가는 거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지금? 변화한 곳으로 계속 가는 거 좋아 안 좋아? 안 좋은 거지. 아, 그럼 아까 내가 예측한 대로 갔네. 어린 시절 없이 태어날 때부터 탑재돼서 태어난 애들은 어린 시절이 없었던 거잖아. 학습할 어린 시절이 없었던 애들은 변화에서도 걸로 간다. 그럼 뒤에 나올 내용은 안 읽어도. 그래서 어린 시절에, 근데 어린 시절을 겪었던 새들은 좋았다 이런 내용이 오지 않을까? 읽어볼게요 계속.
자, 이에 반해, 그러니까 비교적으로 새들은 어떤 거야? 가장 긴 어린 시절을 가졌던 새들은, 나 안 읽어오는 거 알죠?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이 새들은 어떤 새들이야? 그들의 부모와 이주했던 새들은, 그러니까 학습, 아니, 탑재돼서 태어난 게 아니라 학습된 새들, 어린 시절에 학습된 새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다? 가장 효율적인 이주 경로를 찾는 경향이 있다. 그럼 결국에 하는 얘기는 어린 시절의 학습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이렇게 어렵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진짜 어렵게 쓰는 거예요. 이해됐죠? 음. 그래서 어린 시절은 용이하게 한다. 그 passing on. Passing on이니까 the passing on이잖아. 그럼 얘는 그러면은 전달이라고 하는 거야. 전달을 편하게 한다. 어떤 전달이냐면 문화적 정보의 전달을 편하게 한다. 그리고 문화가 더 빨리 유전자들보다 진화할 수 있다. 그래서 어린 시절은 유연성을 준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유연성이란 건 뭘 얘기하는 걸까 그럼? 적응력이겠지. 환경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겠지. 변화 여기 나오네. 변하는 세상에 유연성을 준다는 얘기는 적응력을 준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시 한번 글 다시 한번 전 이제 우리가 다 읽었으니까 이제 문장을 다시 한번 뜯어 먹어 보자고. 자, 이제 글을 이해를 하고 있으니까 전체를 다시 한번 봐볼게. 아이로서 시간을 보내는 것. 그러니까 어린 시절을 보내는 것이 동물들이 배우게 해준대. 그럼 첫 문장에서 알고 있어야 되는 건 어린 시절이 중요하다. 됐지? 두 번째 문장. 어린 시절이 없으면 동물들은 전적으로 하드웨어에 의존해야 되고. 그래 읽었잖아. 여기서 말하는 하드웨어 뭘 얘기하는 거죠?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거에 의존해야 되고 그러므로 덜 유연하다는 얘기는 환경이 변해도 그냥 태어난 게 그냥 나의 본능적으로 나는 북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덜 유연하다는 건 그냥 무조건 북쪽으로만 간다는 얘기로 볼 수 있겠죠. 이거를 설명하려고 이제 이주하는 새들의 경우에 있어서 그냥 태어난 새들이야. 어떤 새들이죠? 알고 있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동하는지를 알고 있는 새들. 그러니까 기본적 하드웨어를 갖고 있는 새들. 다시 말해 새들. 또 어떤 새들이야? 이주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본적 하드웨어를 갖고 있는 새들은 뭐 한다? 비효율적이다. 왜? 어린 시절에 학습된 게 없으니까. 약간 이해됐어요 이제? 그리고 이 새들 어떤 새들이야? 그러니까 하드웨어를 갖고 태어난 새들은 쉽게 적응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좋지 않다는 얘기고. 그래서 자, 여기는 뭐 환경이 변화할 때 하드웨어를 갖고 태어난 새들은 계속 날아갈 거다. 어디로? 변화한지도 모르고 옛날 저기 가면 뭐가 있었어. 이런 데로 날아간다는 얘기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근데 반면에 비교적으로 그럼 얘는 어떻게 읽으면 돼? 어린 시절을 가졌던 새들. 그리고 얘도 어떻게 읽으면 돼? 어린 시절을 가졌던 새들 같은 얘기지. 가장 효과적인 이주 경로를 갖는다. 왜? 환경에 적응하는 방법을 배웠을 테니까. 그래서 어린 시절은 전달을 편하게 한다. 문화적 정보. 여기서 말하는 문화적 정보는 뭘 얘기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새를 비유, 새가 예시잖아. 새로 놓고 봤을 때는 이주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거를 전달을 용이하게 해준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그리고 문화는 더 빨리 진화할 거다. 그러니까 이거 답지 고를 때 주제 요지 제목을 찾는다고 치면은 새 얘기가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면 새 얘기는 이 문장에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주제 자체가 뭐냐면 동물들에게 있어서 어린 시절이 중요하다야. 뭔가를 학습하는데 중요하다가 핵심어고 그거에 대한 예로서 새를 갖고 온 거야. 그러니까 우리 주제 요지 제목을 찾을 때 구체적 진술 부분이 들어가면 절대 안 돼요. 이 내용이 새 얘기가 많다고 해서 새가 주된 내용이 아니야. 어린 시절이 주된 내용이지. 그러니까 어린 시절이 동물들에게 어린 시절이 중요하다라는 걸 강조하려고 새를 갖고 온 거니까 제발 좀 머릿속에 넣어놓으세요. 알겠죠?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오케이. 제가 이제 문법적으로 중요한 것 좀 볼게요. 자, 체크 일 번이요. 그러니까 이 글뿐만 아니라 모든 글이 마찬가지예요. 구체적 진술을 하는 곳인지 핵심어를 말하는 건지 구분을 잘해야 돼. 특히 어디서 삑사리가 잘 나냐면 제목 찾기 할 때 삑사리가 잘 나는 거야. 그럼 막 어린 시절을 보낸 새, 아니 이런 게 나올 수 있지. 뭐 예를 들면 제목 찾기니까 어, 자, 완벽한 이주 경로를 갖고 있는 새, 완벽한 이주 경로를 갖고 있는 새, 어린 시절의 완벽함, 약간 이런 식으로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근데 그건 답이 아니야. 아닌 거야. 아닌 거야. 왜? 새가 주된 내용이 아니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동물, 어린 시절의 중요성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어린 시절이 뭐 어쨌다 저쨌다 이게 중요한 거야.
동물이 아예 없었던
동물은 들어가야지. 동물들에게 들어가야지. 사람한테 그건 너무 확대 해석이지. 사람도 동물이긴 하지만 새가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개새. 어, 괜찮았어. <laughs> 자, spend냐 spending이냐 묻고 있는데, 자, 문장에 동사가 존재해요. 그러면 당연히 동사가 오면 안 되니까 spending이죠. 그럼 얘는 또 이게 뭐야? 동명사 구조는 동명사 구조는 뭘 쓴다? 단수 동사 쓴다 그랬지. 단수 동사. 그럼 정답은 allows죠. 근데 allow 다음 뭐 쓴다 그랬죠? to V. 그 정답은 to learn이네요. 그다음 체크 이.
하드웨어. 아까 얘기했잖아. 하드웨어. 음, 병렬. 이건 병렬인데 and 있잖아. And. Must에 걸려 있는 거지. 어떻게? Rely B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놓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의존하다 친구들이 depend on은 많이 아는데 turn to 있지. Turn to 이것도 잘 나오는 거예요. Turn to. 고등학교 이 학년 막 삼 학년 되면 엄청 잘 나와요. 돌다가 아니야. 어디 어디로 돌다가 아니라 의존하다. 의존하다. 꼭 챙겨두시고요. 그 다음 여기가 좀 어렵게 이 문장이 더럽게 보일 수 있는데 잘 보세요. 일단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뭐다? 부사다. 쌩까고. 문장 맨 앞에 오는 명사가 뭐다? 주어다. 근데 주어 뒤에 that이 왔으니까 뭐 하는 거야? 꾸미는 거야. 이렇게 된 거야. 얘는 지금 분사 구문인데 현재 분사 구문과 과거 분사의 구문의 차이는 뭐냐면 능동 수동이지. 이게 능동이고 이건 수동이잖아. 능동 수동 가장 편하게 구분하는 건 뒤에 목적어가 있냐 없냐 보라 했지. How, when, 어디서 이주할지니까. 얘는 목적어가 있죠. 있으니까 뭐가 들어가야 돼? 현재 분사 들어갈 자리지.
How to be가 의문사.
음, 아 이거? 여기 설명해 줄게. 일단 여기 ing가 왜 들어가는지 알겠죠? 현재 분사 올 자리니까. 근데 여기는 지금 how, when, where 이렇게 온 거잖아. 그리고 여기서 지금 ing냐 to V냐 이렇게 묻는 거지. 근데 여기 잘 봐요. ing가 왔으니까 뒤에 누구 자리야? 목적어 자리지. 목적어 자리는 명사가 들어가야 되지. 그럼 이 모양이 뭐냐면 의문사 to V 모양 아니야. 의문사 to V는 명사적 용법입니다. 그럼 여기는 명사 자리니까 명사적 용법인 당연히 to migrate가 들어가야 되겠죠. 약간 됐죠? 이거 문장 들어요. 또 계속 봐볼게요. Those가 주어였어요. 다시 말해 those 또 뭔 거야? 어, 주어 그냥 또 온 거야. 동격으로. 동격으로 설명해 준 거예요. 그리고 that이 왔다는 건 뭐 하는 거야? 관계대명사 와서 꾸미는 거지. 여기까지 이렇게 온 거야? 근데 여기 또 뭐가 온 거야? 명사 뒤에 that은 또 뭐야? 관계대명사가 와서 꾸민 거지. What 앞에는 선행사가 있으면 안 되는 거고. 근데 얘 관계대명사라며. 뒤에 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되지. 근데 with them이 오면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완전해버렸네? 그럼 뭐가 와야 돼? With가 와야지. 그럼 여기까지 또 뭐 한 거야? 이게 꾸민 거야. 그럼 여기 나오는 동사가 누구 자리야? 문장의 진짜 동사 자리인 거지. 주어가 뭐야? 얘야. 멀리 있어요.
여기에 그러면 주어부터 동사까지 가는 길에 뭐가 들어간 거냐면 요 사이에 뭐가 들어간 거야? 관계대명사도 들어가 있고 분사구문도 들어가 있고 동격도 들어가 있어서 주어와 동사를 보는 걸 어떻게 졸라게 어렵게 만들어 놨다라고 판단하면 되겠죠. 이해됐어요? 어. 자, 그 다음 체크 사 번. 자, 이 새들은 are born이 되면 태어났다란 동사가 되는 거고요. born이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과거 분사 구문이죠. 과거 분사 구문은 뭐가 생략되어 있다? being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했잖아. 그지? 태어난, 알면서, 어떻게 이주하는지 알면서 태어난 새들은, 이게 주어네. birds가 새어니, 주어니까 doesn't, don't, don't 찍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 이거 단어 외우세요. adapt가 적응하다 많이 알고 있죠. 조정하다 알고 있죠. 각색하다는 뭐냐면 리메이크하다요. 이거 고등학교 이, 삼 학년 버전으로 많이 나와요. 리메이크하다. 근데 adopt 입양하다, 채택하다인데 이거 어떻게 구분해서 외우면 편하냐면 OPT 옵션. 옵션이 뭐야? 선택이죠. 그걸 입양할 때도 뭐해? 쟤를 입양할까? 쟤를 입양할까 뭐하니? 선택하지. 그래서 입양하다. 그 입양하려면 뭐 해야 돼? 선택해야 되지. 채택하다. 이렇게 외우면 편하고요. APT, aptitude. 적성 이런 건데. 그래 적으로 시작하니까 적응하다 이렇게 외우라고. 어, 이렇게 그냥 뭐 아, 외워놨으면 괜찮고. 됐죠? 다음. 얘도 문장이 좀 더러웠는데 when 부사절이라 했지. 부사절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부사절이잖아 지금. north까지가. 그럼 those birds가 뭐야? 이게 주어지. 문장 맨 앞에 있는 명사가 주어니까. 이 that 뭐 하는 거야? 꾸미는 거랬죠. 근데 여기 문장 잘 봐요. 관계대명사 다음 불완전한 문장 온다 했죠? 이 that이 사실 여기서 끊긴 거야. 근데 얘는 또 뭐야 그럼? 분사구문이지. 분사구문은 뭐야? 분사구문 부사구예요. 부사구. 그러면 지 맘대로예요. 지 맘대로.
현재 분사로 보면
현재 분사를 보려면 명사가 있어야죠.
birds.
그러면 알고 있는 새들? 그 새들, 태어난 새들, 어떻게 이주하는지 알고 있는 새들, 이상하지? 어떻게 이주하는지 알면서 태어난 새들은 keep 계속 아 날아간다. keep ing 쓰는 거지? keep 플러스 ing 계속 뭐뭐하다. 약간 됐죠? 오케이? 응. 다음 밑에 체크 육 번. tend냐 tending이냐 묻길래 주어냐 준동사냐 묻는 거지. 동사냐 준동사냐 묻는 거니까. 일단 부사구 꺼지고 문장 맨 앞에 있는 명사보다 주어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 뭐 한다? 꾸민다. and 오고 주어 이 번. that 뭐다? 관계 대명사 여기까지. 그럼 누구 자리? 동사 자리. tend.
오케이? 다음. Childhood gives is given. 능동이냐 수동이냐. 어린 시절이 주는 거야 받는 거야. 융통성을 준다지. 그래서 give가 답이죠. 이해됐어요? 이 글의 주제는 동물들에게 있어서 어린 시절이 중요하다. 새에게 있어서 어린 시절이 중요하다. 이건 오답. 동물들에게 있어서 중요하다. 이게 정답. 알겠죠?